여러분, 지금 나스닥이 폭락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요. 지금 그 프리마켓에서 엔비디아 10% 이상 떨어지고 있고요. 아까 14%까지 떨어진 거 봤다가 조금 전에 봤을 땐 12% 떨어졌던데 10% 이상 떨어졌고요. 그리고 이제 SMR 주식들 뭐 오클로 뭐 이런 거 막 17% 이렇게 떨어졌고요. 거의 모든 AI 반도체 TSMC도 10% 이상 떨어졌고요. 지금 나스닥이 폭탄을 맞았습니다. 폭탄을 맞은 이유는 어저께 제가 말씀드렸던 딥시크 때문입니다. 딥시크. 딥시크가 어저께 제가 말씀드린 건데, 그 딥시크로 중국에서 그 했는데 이제 몇 가지 테스트에서 어저께 수학 경시 대회하고 몇 가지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 테스트에서 챗 GPT보다 더 좋은 결과가 나왔다. 10분의 1을 투자했는데, 돈을 투자한 건 10분의 1이고 칩도 H100 고가의 상위 그 GPU도 아니고 엔비디아 고급 제품도 아니고 저가라고 하기에도 되게 비싸지만 H800 수출 규제가 안 돼 있는 H800으로도 중국 스타트업 딥시크가 일을 해냈다. 그래놓고 딥시크의 더 무서운 점은 여러분 완전 오픈 소스입니다. 완전 오픈 소스란 건 뭐냐면 누구나 다 쓸 수 있다는 거고요. 누구나 다 쓸 수 있고, 그리고 그게 뭐 보통 뭐 제한을 두고 한단 말이에요. 상업용으로 쓰면 안 되네, 뭐 대기업에서 쓰면 안 되네, 개인이나 스타트업 정도에서만 쓰시고 기업들이 쓰시려면 돈 내고 쓰세요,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우리랑 협의하세요, 이런 것들이 오픈 소스에서도 걸리는데 이 딥시크는 그냥 오픈 소스입니다. 말 그대로 오픈 소스. 그 어떤 제한도 없이 누구나 쓰세요. 이렇게 돼 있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다들 멘붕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중국의 무슨 AI 회사냐 이런 걸 나 봤더니 얘네들의 회사의 정체가 펀드하던 회사, 펀드하고 투자하고 이랬던 벤처 펀드 회사가 자기네들 돈 벌어가지고 이걸 한번 해봤는데 이렇게 대박을 냈다. 그래서 이제 멘붕이 나왔죠. 그래서 지금 이거와 관련돼서 나온 게 얘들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했지라고 하다가 지금까지의 방법이 너무 무식했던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기존의 AI는요, 기본적으로 여러분 우리가 그 인터넷상에서 있는 수많은 웹페이지, 홈페이지들, 뭐 그리고 블로그, 우리의 그 SNS 게시물들 그런 거 있잖아요. 그거를 얘네들 다 읽고 다니는 거예요. 얘네들이 그걸 다 읽고 다니면서 학습을 하면서 이 말과 이 말 다음에 무엇이 나올까 예측 모델을 만들면서 거대 언어 모형이라고 하는 LLM 모형으로 이렇게 만든 건데, 우리가 있잖아요, 여러분. 공부할 때 무식한 방법이잖아요. 그거는 모든 책을 다 읽는다. 그러니까 우리가 무언가를 배울 때 여러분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좋죠? 족보. 시험 볼 때 족보 아닙니까? 족보. 그러면 수학을 할 때는 수학에 대한 주저리 주저리 있는 책을 읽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만약에 수능을 잘 보려고 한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문제집 많이 풀면 되잖아. 책을 읽는 게 수학에 대한 책을 읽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의 문제집을 많이 봐야 되면 될 거 아닙니까? 다시 말해서 AI를 학습시킬 때 AI용 족보를 만들고 그거 학습용 커리큘럼을 만들어서 입력시키면 훨씬 더 효율적이다. <laughs> 이게 뭔 지랄이지? 이게 이런 지금 사태가 벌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에는 다 기술로만 해결을 하려고 했는데 기술을 막 이 뇌를 막 키우는, 그래서 이제 GPU 때려박고 전기 때려박고 그래서 막 인터넷에 있는 모든 자료를 때려박고 이런 용도로 생각을 했는데, 아, 맞아. 용도에 맞게 족보와 커리큘럼을 짜줘서 입력시키면 되지 모든 걸 다 할 필요가 없구나. 아, 환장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AI를 그러니까 네가 알아서 학습, AI 자율학습을 시킨 게 아니라요. AI 강남 대치동형 쪽집게 가해를 시켰어, AI한테. 그랬더니 AI가 10분의 1의 학습 시간으로 똑같은 결과를 낸 거야. 야, 역시 중국, 한국, 인도 이런 동양의 입시 국가들은 아는 거지. 애한테 자율학습으로 맡기는 게 아니라 <laughs> 쪽집게 가해가 하는 게 효과가 있다라는 걸 인공지능한테도 효과를 발휘한 겁니다. 이게 대형 언어 모델이라고 해서 large language model로 모든 걸 학습시켰는데 그게 아니라 타겟형 수능이면 수능, 화학이면 화학, 뭐 이런 과학이면 과학, 뭐 이런 식으로요. 그런 문학이면 문학, 그런 식으로 타겟으로 학습을 시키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다라는 결론이 일단은 현재까지는, 맨 처음에는 중국이 개뻥 쳤네, 중국이 무슨 지네들 다 암시장에서 좋은 거 H100 이런 거 반도체를 하고 그랬네라고 했는데 얘네들이 또 논문까지 발표를 했는데 이 R1이라고 하는 모델인데 이 R1 모델 나오는 거에서도 쭉 나오다가 보니까 지금 다들 아, 접근 방법이 달랐구나. 접근 방법이 달랐구나. 이게 지금까지 이렇게 때려박는 게 아니었구나라는 결론이 나오자마자 잠깐만 H800으로도 할 수 있는 일을 가지고 우리가 H100을 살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과 함께 휙 엔비디아 주식 이게 판매가 계속 될까라는 물음표가 찍히면서 오늘 그냥 푹 그러면서 야, 이렇게 되면 전력 소비량은 어떻게 되지? 인공지능으로 인한 전력 소비량은 어떻게 되지? 예상치보다 반의 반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은데 그래? 그러면 우리 SMR은 뭐야? 푹 전력 관련된 그 소형 원전 관련된 주식들 다 꼬라박지. 그럼 TSMC 뭐 3나노, 4나노 전성비 우리가 이 난리 쳤잖아. 이거 전성비라는 게 여러분 전기 대비 효과예요. 전성비를 요새 엄청 따질 때 전성비를 따질 때 확 맨 처음에 떠올라야 되는 여러분 그 회사는 ARM입니다. ARM 아키텍처, RISC 이런 아키텍처란 말이에요. 뭐 그러면 ARM이 이렇게 각광받고 이럴 필요가 있나? ARM 퓨 이렇게 꼬라박고, 그 다음에 잠깐만 ARM에다가 또 하나 전성비 할 때 얘기하면 3나노나 4나노나 이렇게 지금 파운드리에서 잘 만들어서 전성비 높게 만들어야지 답이 나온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어떻게 되는 거지? 야, TSMC 푹. 지금 그 딥시크가 쌓아 올린 그 충격탄이 지금 미국 나스닥을 10% 이상씩 쭉쭉쭉쭉 빼놓고 있어요. 그 주가를 빼놓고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 주가 방어하는 논리는 이런 논리가 나왔습니다. 얘들아, 좋아, 좋아. 그래서 중국이 한 거로 이렇게 학습 방법을 AI 학습 방법을 바꾸고 AI 과외 선생님. <laughs> 그러니까 AI를 그냥 알아서 large language model을 학습시키는 게 아니라 AI용 메가스터디가 필요하다. 한마디로 지금 모두가 지금 전 세계가 지금 확 한 게 AI용 뭐가 필요하다? AI를 여러분 갑자기 AI를 그냥 알아서 공부 잘하는 그 옆집 아들로 생각하다가 옆집 친구 엄마 친구 아들 이렇게 보다가 갑자기 얘가 금쪽이가 됐어. AI가. 이 새끼가 알고 봤더니 지가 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 옆에서 메가스터디, 대성, 아이맥 그리고 그 인강도 만들어줘야 AI용 인강도 만들어주고 해야 되고 학습 프로그램도 만들어줘야지 이 새끼가 전기 들잡아 처먹고 비싼 돈 안 들이고 공부를 하는구나. 이거를 이제 깨달은 거야, 전 세계가. 그러면서 이제 잠깐만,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모두가 다 그 AI 학습용 플랫폼 이걸 만들어야 되네. <laughs> AI 사교육 시장이 열렸어 지금. 한마디로 이렇게 생긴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얘기가 그러면 이 방법만 바꾸면 그러면 지금에 있는 좋은 하드웨어로 뽑아낼 수 있는 질이 바뀌는 거지. 이 지금 있는 하드웨어가 필요 없는 건 아니잖아? 라는 게 이제 많은 사람들이 엔비디아를 옹호하는 사람들이에요. 야, 이거는 엔비디아의 꾸진 칩으로도 이만큼 했으면 엔비디아의 좋은 칩으로는 그럼 얼마나 이게 올라가겠어. AI용 사교육 <laughs> 그 시스템과 그리고 막강한 AI가 결합을 하면 얼마나 빠르게 아웃풋이 나오고 이 인공지능이 도약을 하겠어. 그리고 이제 인공지능으로 돈 버는 날이 얼마 안 남았나 보다 라는 게 이제 오늘은 이제 이 얘기가 잘 안 들리지만 이걸 방어하는 논리예요. 방어하는 논리. 딥시크가 만들어서 이 지금 알아서 스스로 학습하던 AI가 금쪽이로 변하고 강남 금쪽이, 대치동 금쪽이로 변해가지고 우리가 그 승성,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AI한테 선생님 붙여, 매니저를 붙여서 AI의 학습 매니지먼트를 해야 되는 사태가 벌어진 건데, 그렇다고 할지라도 하드웨어는 좋으면 아웃풋은 더 좋게 나올 거 아니냐. 그러니까 알아서 하던 인공지능에서 매니저가 붙은 인공지능으로 바뀌는 거죠. 그거일 뿐이야. 그리고 하드웨어는 여전히 유용해. 이런 논리가 있지만 일단 오늘은 주가가 다 꼬라박습니다.
직구가 다 꼬라박아요. 다 꼬라박으면서 이제 나오는 것들에서 얘기가 나오면서 잠깐만, 이게 지금 모든 게 여러분 지금 인공지능이 large language model하고 전부 다 뭐였죠? 그 클라우드를 전제로 하고 있단 말이에요. 거대한 그 서버나 이런 걸. 그런데 지금 이 스행님과 등장한 이 여기서 나온 게 system on. 그러니까는 핸드폰에 그냥 깔면 되는 핸드폰 좋은 컴퓨터, 좋은 컴퓨터 요새 핸드폰 좋은 거 나왔죠. 좋은 패드들 엄청 나왔잖아요. 지금 아이패드 M4 들어가잖아요. 막 이런 것들에다가 깔면 지가 알아서 엔간한 거는 다 해주는, 서버랑 연결되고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시스템에 깔려 있는 애들도 수학 문제 다 풀고 번역 통역 다 하고 들고 다니면서 hello 그러면은 저쪽에서 뭐 안녕하세요 뭐부터 시작해서 대화가 다 되는 동시 통역이 되는 on device 인공지능이 어디까지 올라갈까 막 이런 얘기가 나오고, 그리고 중국의 자율주행차라든지 테슬라 하드웨어 5라든지 이런 게 네트워크가 아니라 그냥 그 자체로 운전하고 뭐 통역하고 대화하고 비서하고 뭐 하는데 네트워크가 필요 없는 네트워크를 최소화한 그 large language model이 아니라 on device 장치들이 인공지능의 성능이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아, 저는 오늘 이 인공지능 관련돼서 계속 보면서 세상이 완전히 뒤집혔다. 세상이 완전히 뒤집혔다 그러는 거고. 그리고 이 인공지능 학습과 관련돼서 여러분 또 하나 이제 봐야 될 게, 제가 이제 어저께 옴니버스 얘기만 이제 입으로만 털었는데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여러분 자동차 자율주행을 시키는데 있잖아요. 그거를 실제 세상에서 다 자동차가 테슬라가 돌아다니면서 학습시킬 필요가 뭐가 있지? 이런 거예요. 이런 거에서 지금 여기서
You are definitely on
이 사람들 이게 엔비디아 옴니버스에 전부 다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그 RTX A5 이렇게 회의들만 하는데 지금 영상을 좀 보여달란 말이에요. 이거 보이시죠? 이게 지금 여러분 실제로 거리가 아니라 옴니버스라는 있는 얘네들이 맨 처음에 게임 엔진 비슷하게 시작했는데 그 가상 현실 세계예요. 가상 현실 세계에서 운전하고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AI를 학습시킬 수 있는 거 아니야라는 게 지금 엔비디아 옴니버스 모델입니다. 그러면서 USD universal 뭐였더라 이게? <laughs> 그래서 open USD, 그러니까 이게 USD가 universal 해가지고 그러니까 블렌더에서도 썼다가 마야에서도 썼다가 3D 맥스에서도 썼다가 뭐 저기 파이프라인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언리얼에도 썼다, 유니티에도 썼다가 옴니버스에서도 썼다가 이렇게 다 쓸 수 있는 USD 파일 형식으로 객체 지향 property들을 만든 다음에 이렇게 해서 가상에서 이렇게 지금 가상 만들어 놓고 너 여기서 운전해라 하고 여기서 학습시키면 되지. 뭐 구체적으로 그냥 테슬라 같은 데 있다가 자동차를 판매해서 몇십만 대가 돌아다녀야 돼. 그냥 여기서 옴니버스에서 몇십만 대 돌려서 학습시키면 되지. 그리고 뭐 그냥 이런 거 같은 경우에 특수 목적으로 자동차 자율주행으로 학습시키면 되는 거 아니야? 쪽집게가 해라면 되지.
그러면서 large language model로 이렇게 된 거, 그건 인간하고 인공지능 인터페이스하기 위해서 학습시키는 거지. 인간과 상관없이 기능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기능만 하는 거에서 학습을 시키는데 왜 우리의 language로 학습을 시키려고 그래? 기계는 기계로 학습을 하면 되지. 반응으로 학습을 하면 되고. 아, 머리 아프다. <laughs> 머리 아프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규제 때문에 중국은 규제 완화, 그리고 테슬라는 자동차를 많이 팔았으니까 이거를 계속 자기네들 서버로 보내가지고 FSD 자율주행 관련돼서 훈련을 시킬 수 있는데, 아니 뒤따라진 업체들 어이 거기 폭스바겐, 어이 벤츠, 뭐 니네 폭스 그 뭐 아우디, 니네 다 지금 중국 좋은 일 시키는 거 아니니? 여러분 중국 좋은 일이잖아요. 아, 지금 얼마 중국 좋은 일, 미국 좋은 일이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내연기관 자동차 때 시대 보세요, 여러분. 내연기관 자동차 시대로 보면은 그래도 미국이 아무리 찌그러져도 그래도 포드도 나름 잘 나가고 BMW가 아니라 거기 뭐죠? 그거 제일 큰 회사 제너럴 모터스 이런 데서 픽업 트럭 이런 거 좀 하고 뭐 이랬어도 미국이 그런다고 해도 유럽 차들 진짜 잘 나갔잖아요. 유럽 차들이 1등 찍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토요타 있고 그래도 뭐 1등 찍고 유럽에서는 시장 점유율 꽉 잡고 있고 그랬던 독일 차들이 전기차 오니까 전기차 지금 벤츠하고 BMW 합쳐서 전기차 시장 점유율이 7%가 안 돼요. 테슬라 혼자 20%인데 테슬라 혼자 이 전기차 20%, 벤츠, BMW, 아우디 합쳐서 7%가 안 된다니까. 유럽 이대로 전기차로 전환하잖아요. 유럽 자동차 산업이 붕괴해. 그럼 유럽 애들은 여러분 지금 얼마나 머리가 아플까? 아, 우리 전기차로 가면은 우리가 자동차 산업을 포기하고 녹색당 애들이 하던 대로 했더니 전기값 올라가고 자동차 산업 없어지고 이거 우리 이래도 되는 거야? 걔들 뭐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죠? 그리고 지금 상태에서 온갖 인권 규제 기타 등등해서 자율주행 아이 그 학습시키는 것도 답도 안 나오는데, 그런데 이 엔비디아 같은 데서 옴니버스, 야 그렇게 현실 세계에서 규제 때문에 학습 못 시키면 여기서 이렇게 학습을 해가지고 네 우리한테 맞춤형으로 우리 거 집어넣으면 되지 않겠니? 엔비디아가 이러고 있고, 그리고 갑자기 이 인공지능이 금쪽이가 돼서 인공지능한테 인공지능 맞춤형 커리큘럼과 학습 방법은 따로 있습니다. 그러면서 인공지능 시장에 메가스터디, <laughs> 대성 아이맥 이런 것들이 생기네. 알아서 스스로 하는 어린이가 아니었어, 인공지능이. 그러더니 막 지금 주식시장하고 모든 게 다 혼돈이 벌어지죠. 이거는 마치 대한민국의 그 학원가가 수능 생기고 인터넷 강의 생기면서 메가스터디로 한번 격변을 하더니 정시보다 그 내신이 많아지면서 매니저들 매니지먼트하는 스행님의 시대, 스카이캐슬 얘기입니다. <laughs> 스행님의 시대가 오는 것과 같은 대격변이 벌어지면서 인공지능도 매니지먼트 특수 목적에 따른 학습법 이런 것들을 다 따르게 하는, 거기다가 에너지까지 겹쳐가지고 에너지, 전기차, 자율주행까지 겹쳐서 지금 세상이 중국의 스타트업 딥시크 한마디에 그냥 세상이 지금 시끌시끌해진, 그게 이제 오늘 벌어진 일이다. 어제 오늘 벌어진 <laughs> 여러분 역사적 사건입니다. 그래놓고서 더 웃긴 게 있어요. 딥시크 저는 개인정보 어쩌고저쩌고 때문에 좀 조심했는데 거기다가 사람들이 시진핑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그러니까 걔가 대답을 안 해요. 노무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하면 노무현에 대해서 줄줄줄 딥시크가 얘기를 한대요. 그런데 시진핑 그랬더니 우리는 시진핑에 대해서는 다르잖아요. 이지랄하더라는 건데 <laughs> 아무튼 이 딥시크가 쏘아 올린 그 한 방에 전 세계 지금 주식시장 그리고 미래, 그리고 이 미래에 대해서도 여러분, 그럼 미국은 왜 이렇게 과민 반응을 하느냐? 미국은 여러분 간단해요. 미국은 그 뭐를 한 거냐면요. 지금 트럼프 대통령 에너지 정책이나 AI 정책이나 로봇 정책이나 이런 거에서 뭐냐면 사람 갈아 넣어서 하는 거는 아시안들한테 안 된다는 결론을 내렸어요. 사람 갈아 넣는 거는 미국 애들이 여러분 아시안 애들 미국 가서 보세요 여러분. 아시아 애들 공부하는 거 보세요. 아시아, 중국, 뭐 한국, 인도 애들 공부하는 거 미국 애들이 쟤네들 어떻게 저렇게 공부를 하냐, 머신들이냐 뭐 이런단 말이죠. 우리가 공부만 그렇게 노동 현장에서 조립하고 뭐 하는 거 산업에 있어서 아시아 쪽하고 이렇게 비벼가지고 뭐 된다는 생각을 미국이 못 하거든. 그럼 유일하게 제조업에서 자기네들이 원가 경쟁력이 있다는 건 뭐로 보는 거예요? 로봇이야, 로봇. 우리나라도 그 노조들 극성 맞을 때마다 여러분 자동차 제조업에서 로봇을 제일 많이 쓰는 나라가 대한민국이거든요. <laughs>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쭉쭉쭉쭉 이렇게 노동 생산성을 로봇으로 올려온 나라인데 미국은 지금 이제 공장에 있는 로봇 정도가 아니라 진짜 이 별의별 로봇 다 나오잖아요. 생산성의 혁신의 중심에 로봇과 인공지능, 이 로봇과 인공지능으로 세계 패권국을 계속 유지하겠다는 미국의 대전략이란 말이에요. 미국의 대전략. 그 대전략에 지금 삐그덕거리는 소리가 난 겁니다. 그리고 그거예요. 그거에서 지금 그 트럼프 대통령은 drill baby drill 하고 있고, 그럼 시진핑 뭐라고 있어요? 시진핑은 여러분 그 수조 만들고 있어요. 수조. 그 수조를 왜 만들냐면요. 그 태양광하고 그 풍력은요. 우리가 전기 쓸지 않은 밤에 같은데 이렇게 돌면 전기 남아도는 전기 나오잖아요. 그 전기로 뭐를 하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충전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잖아요. 중국이 그걸 그 2차 전지를 만들어서 그 충전을 해서 그걸 쓸까 하다가 얘네들이 물에다가 수조에다가 물을 담아서 그거를 전기 분해를 해서 수소를 빼내고 있고, 수소를 그렇게 빼낸 수소를 파이프라인으로 빼내가지고 그 수소를 필요할 때 수소전지로 에너지를 쓰겠다는, 그러니까 배터리 방식이 아니라 그 녹색 수소 방식으로 중국이 전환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지금 전 세계가 지금 어떤 사태인 거냐면 에너지를 쓰는 방식에 미국은 그 baby, 그러니까 drill baby drill, 그 석유를 캐내서 원가 절감을 해서 그 인플레이션도 잡고 세상을 전환하겠다는 이 모델로 가는 거고, 중국은 그래 우리는 석유 어차피 석유 나지도 않아가지고 석유도 나긴 하지만 자기네들 자급자족이 안 된 상태에서 그 사우디에서 전기 들여 그 석유 들여오고 모두 뭐 이렇게 해야 되는 상황에서 자기네들이 헤게모니를 잡고 있는 풍력하고 태양광으로, 풍력하고 태양광의 에너지 그 스토리지 방식, 배터리 방식을 2차 전지에다 충전하는 게 아니라 수소로 전환해서 가자. 이거로 가는 거거든, 중국은. 중국은 수소, 미국은 석유. 이거로 가가지고 두 나라가 완전히 다른 모델로 가는 상황에서 중국이 인공지능을 미국의 테크 기업들의 그 압박 속에서도 자기들의 스행님으로, 인공지능 스행님으로 미국하고 비비는 상황이 오늘 벌어진 거죠. 그래서 전 세계가 지금 이거 어떡하냐고 막 에너지 정책 어떡하냐, 인공지능 어떡하냐, 로봇 어떡하냐, 노동 정책 어떡하냐고 막 지금 전 세계가 요동을 치는 게, 패권 전쟁 and 주식시장까지 요동을 치는 게 오늘인데 우리나라는 주요 뉴스로 이게 다루어지지 않는다. 여러분들 오늘 지금 나스닥 시장 보시면 퍼런 물결이 장난 아닐 겁니다. 자, 이 얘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